안녕하세요, 마스터 여러분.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한번 가볍게 모남 vs 해가지고 친선전을 해보려고 해요.
로얄.
아니 근데 솔직히 저보다 로얄님이 가지고 있는 다이서들이 너무 좋고 육성이 잘 된 게 많아서 그냥 하면 게임이 안 되잖아요. 그죠?
아, 이건 다 변명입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아니, 지금 밑밥 까시는 거예요?
양심이 없네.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가 특별히 저희끼리 규칙을 몇 개 정했는데요.
<laughs> 네.
일단 막 레이드 같은 거 입장 제한 걸듯이 체력을 만으로 맞추기로 했어요.
그죠? 만?
만. 저도 만은 넘거든요. 만은 넘으니까 저도 이제 좀 깎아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는 반토막이에요, 반토막. 네.
그래갖고 체력을 만으로 맞추고, 그리고 다이서 6개 중에 3개를 서로 채워주기로 했어요.
양심껏 고릅시다.
양심껏, 너 이거 갖고 플레이해라.
양심껏, 양심껏. 네.
이렇게 3개를 맞춰줘가지고 플레이를 하기로 했어요. 일단 3판.
세 판, 세 판, 삼, 그죠?
3판에서 누가 먼저 2판 이기는지. 예.
원래 짝수로 하면 안 돼요, 이런 건.
그죠. 그래서 오늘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고고! 네, 그럼 바로 첫 게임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하, 정말.
이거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laughs> 아니, 이미 공격력도 더 높고 체력도 더 높으신데.
네. 근데 솔직히 다이서 하나 공격력 비교하면 제가 못 갚칠 것 같던데 아닌가?
네. 아, 저 무지개색이 있네.
루미 있잖아요.
네.
나한테 내 초라한 흑색 루미 어떡할 거예요?
아, 그렇네.
아, 제가 먼저구나.
벌써 반 갔어. 아, 이거 점령까지 있네.
점령까지 있죠.
이거 저 점령할 수가 없는데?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제가 나름 밸런스 있게, 그래도 너무 전무부만 주면 그러니까.
아, 하나, 하나. 아니, 점령을 못 하잖아요. 밤?
하하.
밤을 써야 되나, 이거?
하하. 긁히지도 않았어. 나의 슬픈 하구돈.
<laughs> 네.
진화도 안 돼서 다이스 배틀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아닌가?
아, 아닐, 아, 이거 하우돈이 몬스터한테 걸어요.
네.
그, 풀 차지로 해야지, 사람한테.
저는 페널티가 있으니까 먹고 가겠습니다.
네. 아니, 지금 벌써 두 개나 먹으셨는데.
<laughs> 하나 남겨드릴게요.
아니.
이렇게 끝나면 허무하니까.
아, 아니요. 어디 한번 뺏어 보시죠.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일단 이게 루미 vs 루미. 원래는 제가 밤을 주고 로얄님은 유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스냅샷 이렇게 한번 해볼까 했는데 유리 정말 안 키워놓으셨더라고요.
네. 아, 그게 시클이라는 다이서를 갖고 있는데, 둘이, 네, 폭격인데 무브까지 겹쳐가지고, 암 유리를 노리고 있어요.
네. 진짜 폭격형이구나. 빠밤.
아, 일부러 공격 안 하신 거죠? <laughs> 아,
아니에요. 공격할 수 있는 애가 거의 없었어요. 하나 있었는데 안 때리고 싶더라고요.
저 여기서 안 갈 거예요.
너무한다. 아, 이런 주제에 너무 아프잖아.
<laughs> 네. 저 여기서 안 갈 거예요. 아니, 같이 안
그렇다면 저도 뭐, 아니, 어떡해.
아니.
4몹 리디가 있는데 2몹 리디를 쥐어주냐고요. 이 양심 없는 사람아. 진짜.
여기 묶어드리겠습니다.
뭐야, 속박, 아, 면역이야.
면역이야? 잠깐만.
리디잖아요, 리디.
이 무브로 움직이면 제가 지는 건데?
저 이무브가 방금 리디밖에 없네요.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네.
완전 설계죠? 완전 피통 너덜너덜했어.
뭐야. 방금 거 되게 셌는데?
크림! 여러분, 잘 키우는 사성이 이렇게 효도합니다.
헐. 와, 저 삼성이 없어서 저거 못 먹어요.
와. 3무브요? 이제 막 고장나서 말도 잘 못하시네.
네. 아, 삼성이래. 3무브가 없어가지고 저 점령, 저 땅을 못 가요.
바보. 아, 그럴 수 있죠. 사람이. 이해해드릴게요.
아니, 너무, 너무 하시네. 아니, 물론 3명은 제가 넣었지만.
<laughs> 아니, 이몸 리디에, 어?
<laughs>
루미 진화 막 한 거, 이거 갖다 쥐어줘 놓고 지금.
아니, 저 지금 좀 무서운데요?
무서워요?
잘못하면 크림한테, 잠깐만!
<laughs> 시간이 끝났어요.
야, 그만! 가지마! 거기 가면 리디한테 맞게 돼 있다고. <laughs>
<laughs> 정말? 제가, 한번 봐드릴까요?
아이, 하시죠. 다음 판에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뭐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소입니다.
이걸로 죽어요, 저?
죽어요.
아니, 죽어!
<laughs> 왜요?
<laughs> 아니, 죽는 거였어요?
다음 판 하시겠다면서요. 아, 허접이시네.
아,
이게 실력 차이입니다.
뭔 소리입니까?
이몸 리디예요?
아,
뭐야, 루미까지 들고.
초대하시죠, 다시 한번. 아,
아, 아니요. 두 번째 판은 초대해 주시죠.
제가,
네. 대전에 있어요.
대전, 친선전,
아유, 지금 패배해가지고 정신이 다 나갔구만.
도전하기, 두고 보시죠.
<laughs> 초대해 주시죠.
어디 계시지?
저 설마 친구창이 없나요? <laughs>
아, 없습니다. 아, 초대해드렸습니다.
아, 네. 수락, 최근 팀. 레디.
도전.
아, 이거까지 해보고, 만약 이것도 제가 이긴다. 그러면 체력 1000 차이가 큰 걸로 하고, 하나 바꾸게 해드릴게요.
네. <laughs> 정말.
아, 선심 썼다.
아유.
아, 되게 달라졌네.
맵 달라, 맵 달라요.
그래, 이게 스타트하는 사람이 달라지면 순서가 바뀌니까 바꿔줘야 합니다.
이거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정말요?
이 맵은 6무비 중요하거든요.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아니다, 이 악마야.
아니다, 이 악마야. 이 맵도 3무비 중요하다.
아하. 저에게 안겨주신 루미로 한 방 드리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약하시죠?
루미 안 키웠으니까 약하죠.
<laughs>
양심 없는 사람아.
너무 약하신 것 같은데.
어디까지 가나요?
여기까지 옵니다.
아, 그렇군요.
뭘로 나오실 거죠?
어? 나 거기로 나가지나?
네. 아, 3무브? 3무브?
더 가는구나. 이게 맵이 어느 구조인지 사실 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하트 모양 이렇게 돌아서 다시 오는 건가요?
네, 아레나 별로 안 해보셨구나.
네. 저는 아레나는
한번 웃어드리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또?
왜 자꾸.
<laughs> 아니, 이게 의도한 건 아닌데 쓰려고 보니까 전부 루미네요.
네. 의도하신 것 같은데. 예, 저도 그런 의미로.
아니에요. 루미로.
제 루미는 무지개색으로 빛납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 또, 아, 잠깐만, 크림.
크림! 파파파!
크림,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오.
방금 다행히 보호막 먹어서.
보호막 먹어가지고, 아.
저 폭탄 되게 영롱하네요.
네,
퓨인 폭탄이 크구나, 쟤들.
네.
어째 좀 크다 했어.
저 지금 3move 없어서 1move, 2move 이렇게 가고 있어요.
비참하네요.
네.
<laughs> 아니, 제가 그랬습니까?
왜 저를 비참하게 만드시는 거죠? 네.
아니, 어이없네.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
<laughs> 아니, 이분 막 독식하시네.
아, <laughs> 이번엔 제가 이깁니다.
아니, 내 카드에 가려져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아니, 헷갈리니까 보고 싶잖아.
<laughs> 바보시잖아.
어디에 도달하는지.
아니, 다이스 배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럼 다이스 배틀 조작하는 애로 걸 거니.
좋아요, 좋아요. 높아. 좋아요, 좋아요.
예!
어? 뭐야?
아, 완전 허접이시네.
어? 뭐야? 왜 제가 졌어요?
<laughs> 제가 20이었으니까요.
그래요?
네, 19, 20.
헐? 방금 조작해서 20된 거예요?
와, 아니에요.
나 왜 다르게 봤지?
자, 얼른 레디 해주세요. Ready, ready, ready.
네네네.
마지막, 아니, 저는 사실 좀 더 볼만한 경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지금 볼만 하잖아요.
왜냐면 카드가 좋잖아요.
아유.
이거는 제가 완전 쳐 바르고 있는 거죠. 저희 압승.
<laughs> 쳐 바르고 있다뇨, 모남님.
와, 왜요? <laughs> 잘 바르고 있다.
<laughs> 지금, 아, 되게 저 부들부들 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네? 아, 그럴 수 있죠. 이해해드릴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달려서 들어가 볼까요?
아니,
자, 게임을
어디로 가시는 거죠?
인.
시작해볼까?
때리고 갈 겁니다.
어이없다.
저도 어이가 없네요.
들키지도 않는 거.
몇 달았죠?
많이 가잖아.
아, <laughs> 네, 6무브기 때문에 긁은 겁니다.
6무브짜리였나요? 대단하다. 알겠습니다. 헷갈려. 저는 이게 항상 헷갈려요. in에서 나오는 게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저 아웃 색깔이 같은 거에 들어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오고 나서 몇 칸 가는지.
네. 아, 바보시군요.
더 움직이잖아요. 아니, 기준을 모르겠어요. 아니, 그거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무슨 짓이에요.
1무브, 설마 루미로 싸우고 가시나요? 아, 루미 아니구나.
힘껏 상대해줄게.
어?
아.
저 이거 조작 안 되는데?
하하하. 근데 저도 좀 약간 운에 맡겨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저희 체력이 낮은데 다이서는 세가지고 한 방으로.
제발, 제발.
어?
예!
아니, 왜 조작을 하세요?
<laughs> 아니, 이게 크림이 있긴 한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주사위를 많이 던지는 데다가 <laughs> 이 점령존은 저희 점령존입니다.
왜 조작을 하세요? 아니,
<laughs> 님 거 아니에요. 없어.
이게 제 겁니다.
아, 아닙니다.
조작하시네.
어이없네.
또 로키한테.
가렵네요.
<laughs> 네.
가렵네요. 가렵네요.
되게 막 얄밉게 웃으시네요.
하하. 제가 원래 그래.
하하하.
이거 가렵네요. 아니네. <laughs> 안 가렵네.
<laughs> 안 가렵죠?
네.
그죠? <laughs> 만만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재밌네요.
덤비시죠. 이번 판 이기면 제가 이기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저 동의한다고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양심 없으시네.
아, 왜 그걸 크림으로
일단 먹고 가야죠. 이거 드실 생각 있었나요?
어떻게 하셨죠?
<laughs> 포기하세요. 안 됩니다.
일단 밥으로 때려야겠어요.
그렇게 이제 모든 차지 수 사라지고. 아, 이게 정말 어머니 읽을 줄 아셔야죠.
어머니, 어머니. 아,
아, 봐드려요?
뭘 봐드려요? 빨리 그냥 덤비세요.
알았어요. <laughs> 귀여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귀강대 민트짱님.
뭐야? 제가 그걸로 죽을 것 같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점령전 하나 더 먹을까 말까 고민 중이었거든요.
네. 저를 그럼 제가 먹겠습니다.
아군이 무궁인가요? 오, 괜찮아요.
뭐지?
안 먹는다고는 안 했거든요.
아니, 왜 제 몸에서 빛이 나고 있죠?
<laughs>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 뭔가, 모르겠어요. 곧 죽어서가 아닐까요?
에?
<laughs> 이건 좀, 이건 조금, 하지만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덤벼보시죠.
이거 계속 점령전 싸움 되는 거 아니야?
설마 맞아요. 점령전. 누가 먼저 죽냐 아니면 점령전을 먼저 먹냐. 저 모남님 뒤로 가면 또
아, 또, 크림이 또, 이렇게 팍팍팍, 이렇게 양념 튀듯이요?
하!
파!
여긴 안 맞지요.
아, 어디로 가시게요?
근데 이러면 또 이무브가
그러네요.
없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제가 방금 마스터 스킬을 쓸까 살짝 고민했는데 참았습니다.
쓰시지.
왜요?
저는 봐드리지 않습니다.
아, 양심이 조금.
<laughs> 아니, 양심이라뇨.
체력 회복도.
네.
조금은 무서울지 모르겠네요.
아니, 잠깐.
크림이 엄청 세네요. 방금 뭐지? 왜, 뭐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거지?
이게 점령전 발판을 먹으면은 위력이 올라가요.
아, 맞아. 맞다, 맞다, 맞다.
네네.
이거 이렇게까지 본 적이 사실 지금까지 없었어서.
아레나를 잘 안 하시잖아요.
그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럴 수 있죠.
저는 먹는 게 좋아요. 먹는 게 좋다고요.
그 먹는 거랑 이 먹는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이거 먹으니까 크림 딜이 4877이에요.
미쳤어요? <laughs> 네.
아니에요. 점령전 하나짜리는 어때요? <laughs>
<laughs> 점령만 하고 끝내시겠다. 아,
아니에요. 때려드릴까요? 원하신다면요.
뭘로
귀여운 인트짱님.
때리시는 거죠? 아야!
아야.
아야.
근데 그 주거니 받거니 하는 사이에 피가 은근히 많이 까였네요, 지금.
아, 이거 제가 안 먹으면은 분명히 크림으로 먹어서 절 끝내겠어요.
그건 그렇죠. 대단히 위험해요.
어? 이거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왜요?
모남님 너무 허접이라?
어이없네.
<laughs>
아, 근데 이거 약간 폭격형 있어서 살짝 걱정이긴 한데?
아, 근데 폭격형이 약해요.
얼마죠? 진짜 <laughs> 아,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
마스터 스킬 써도 됩니까? <laughs> 고민했어.
<laughs> 아이, 무슨 그런.
이게 당신이 볼 마지막 장면이야.
잠깐만, 진짜
<laughs> 썼어.
아니, 아니, 치사 똥빵구잖아요.
원래 승부의 세계는 잔혹한 법이에요. <laughs> 아니, 크림이 되면 크림을 써서 쿨하게 이기려고 그랬는데.
아니, 치사 똥빵구잖아.
<laughs> 이렇게 첫 번째 모남 vs 로얄 저희 승리로.
<laughs> 네. 로얄의 승리였네요.
뭐래요? 아, 조작하시네. 선동과 날조 아닙니다.
아이.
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모남님이 압도적으로 로얄님을 이겼다.
압도적은 아니었죠.
이거 완전 오피셜로 이게 밑에 딱 박아놔야 된다.
아유, 마스터 스킬까지 써. <laughs> 엄마.
<laughs>
네.
원래 승부의 세계는 잔혹한 거예요. 아니, 저한테 이문 미리 쥐어줘 놓고 그러시는 게 어딨어요.
아, 이분 리디 쓰지도 않았어, 이분.
어이없다. 여러분 양심 없죠? 완전 양심 없어. 와, 이래놓고 나한테 화내다니 웃긴다.
아, 두고 봅시다.
아, 크림만 있었어도 사실 크림이 딜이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
이럴 수가, 진짜.
아, 이렇게 첫 번째 친선전 가볍게 저희 압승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다음 친선전은 언제가 될지 아직 모르지만,
네, 이번 건 연습 경기였죠?
그래요?
네.
본경기거든요?
아이, 네.
일단 첫 게임은 저희 1승인 걸로. 1승 0패, 1패 0승.
<laughs> 아니, 1패요.
아, 이거 매번 세야 한다.
아,
누가 먼저 10승 달성한지 내기하실?
합시다.
아, 좋아요.
내기 결과로 10연차 한번 쏴주기.
네. 아, 좋아요.
<laughs> 네.
빡세다, 빡세다. 이거 열심히 해야 돼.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
자, 네, 지금 다시 만나요.
다음 방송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
<laughs> 내가 승리자다. 안녕.
안녕.